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22, 열왕기하 9장 22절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22절, 제가 그린 성경으로 구약성경 577페이지, 577페이지 있습니다. 자, 한 절이니까 우리 찾았으면 아멘 합시다. 앞에 우리 화면을 바라봐 주시면 좋겠어요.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앉아주십시오. 비가 오는데도 피곤하신데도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 주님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정한 평안을 부어주시길 축복해요. 여러분 오늘 마음이 좀 평안하십니까? 평안해요. 졸리지 않아요. <laughs> 사람의 마음이 평안이 있을 때는 그래도 아, 참 사람이 평안하구나 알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이 평안이 깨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아세요? 마음의 평안이 사라졌을 때 겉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대요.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평안이 깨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건 계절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인식하지 못할 때 평안이 깨졌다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의 평안이 깨질 때 이게 봄인지 여름인지 이게 별로 인식이 안 된다는 거죠. 길거리에 꽃이 핀 걸 보면서 아, 봄이 왔구나. 그 나무에 푸른 잎사귀들이 가득한 걸 보면서 벌써 여름이네. 잎사귀가 옷을 갈아입는 걸 보면서 벌써 가을이 왔구나. 그걸 느낄 수 있으면 그나마 마음의 평안이 좀 자리 잡고 있는데, 이거를 모르면 평안이 좀 사라진 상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평안이 사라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요, 사람이 유머 감각이 사라질 때 평안이 사라진대요. 그 유머라는 단어가 우리 뭐 단순히 웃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유머는 라틴어 휴먼에서 온 거예요. 휴먼이란 단어에서 온 건데, 이 말의 뜻은 따라합시다. 흐른다, 흘려보낸다 또는 예상치 못한 즐거움이란 뜻이에요. 유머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 개그맨들이 나와서 웃길 때 보면은 언제 웃어요? 예상하지 못했던 대답이 나올 때 웃잖아요. 보통 그렇게 웃기는 것처럼 유머라는 거는 그렇다는 거예요. 예상하지 못한 즐거움을 만나서 확 웃는 겁니다. 우리 어린 때 어린아이들 보면 저 예림이도 생각이 나네요. 저 예림이가 막 어릴 때 요즘에도 있죠. 가끔 보면 이렇게 터치식으로 불이 켜지는 전등 있잖아요. 건드리면 불이 밝아지는 거. 한 번 건드리면 조금 밝아졌다가 한 번 더 건드리면 더 밝아지고 세 번 건드리면 확 밝아지는 그런 게 집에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거를 눌러보는 거예요. 탁 눌렀더니 밝아져. 탁 탁 눌러 밝아졌다 팍 꺼지니까 그걸 보고 박수를 치면서 막 웃어요. 그게 뭐라고. 그냥 그 조명 켜지는 것만 봐도 웃고 심지어 그냥 제가 앞에 서 있는 것만 봐도 확 아빠 하면서 웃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른이 돼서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게 뭐예요? 아무리 재밌는 걸 봐도 안 웃겨. 옆에 있는 사람들, TV에서 나오는 사람들 보면 막 웃고 있는데 나는 안 웃겨요. 아무리 봐도. 슬퍼요. 막. 웃긴 걸 보면서도 슬퍼, 눈물 나고. 왜 그렇게 안 웃길까? 마음의 평안이 사라져서 그래요. 공감이 안 되는 거야. 나만 힘들어. 얘도 보세요. 공감을 못 하잖아. 설교 시간에. 번개가지고. 이게 마음이 힘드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기쁘게 웃어도 공감을 못하고 그냥 얼굴이 찡그리는 거죠. 애들이 옆에서 재밌다고 웃어도 야, 니는 그게 웃기냐? 우리 왜 이렇게 냉소적이 됐을까요? 같이 좀 웃어주면 덧나나요? 집에서 우리 예성 예빈이가 제가 막 이제 오늘 어제 예배 마치고 집에 딱 들어갔더니 아빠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빠를 그렸어 봤더니 귀여운 돼지를 딱 그려놓고 <laughs> 크게 아빠 써놨어. 아빠. 그리고 둘이 확 웃는데 저도 좀 웃어주면 됐는데 저도 어제 피곤하니까 웃음이 안 나. 아유 귀찮아. 저리가. 아빠를 그렸다고 돼지를 그렸는데 그냥 웃어주면 되는데 저도 평안이 사라졌나 봐요. 웃음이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혹시 지금 계절이 잘 느껴지십니까? 길거리에 있는 나뭇잎들 잘 보이세요? 여러분은 지금 잘 웃고 계십니까? 근데 저는요, 우리 삶의 평안을 잃어버린 또 하나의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평안을 잃어버린 또 하나의 이유라면 내가 소원하고 내가 갖고 싶고 내가 이루고 싶은 일들이 잘 안 풀릴 때인 것 같아요. 잘 안 풀릴 때.
좀 이게 좀 이루어지고 좀 길이 열리고 좀 빨리 하나님께서 좀 이걸 좀 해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잘 안 되고 자꾸 부딪히기만 해요. 자존심이 상해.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자존심이라는 건요, 꽃잎과 같대요. 꽃잎. 이 자존심이라는 꽃잎이 떨어져야 열매가 맺는다고. 우리 근데 이놈의 자존심을 버리지 못해서 열매를 못 얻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좀 내려놓으면 되는데 그걸 내려놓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끝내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평안을 잃어버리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요. 우리가 지금 열왕기하 9장을 쭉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어떤 사건이 벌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아합 왕가의 우상 숭배를 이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죠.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선지생도를 보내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셨죠. 너는 아합 왕가의 우상 숭배를 심판하는 도구로 이제 예후를 기름 부으십니다. 그리고 예후는 이제 반역의 칼을 들고 그 요람 왕이 있는 이스라엘 상하궁으로 막 달려오고 있었죠. 막 달려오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예후가 자기를 향해서 칼을 들고 반역의 칼을 들고 이스라엘 상하궁으로 달려오고 있음에도 이 요람 왕은 전혀 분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 보고하러 오나 보다. 야, 너 왜 오는지 가서 물어봐. 그 신하들이 둘이나 가서 안 돌아오는데도 이상하다고 생각을 못하고 오히려 자기가 예후를 맞이하러 나가는 어리석은 행동을 우리 보이고 있죠. 왕을 죽이려고 칼을 들고 왔는데 어서 오세요 맞이하러 나간다는 거예요. 왕이. 이 요람 왕이 그 예후를 맞이하러 나가는 장면이 바로 오늘 22절입니다. 이스라엘 궁 앞에서 예후를 맞이해요. 우리 22절 한번 볼까요? 22절. 22절 시작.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아멘. 요람 왕 예후를 보고 첫 마디가 평안하냐라고 묻는 거예요. 아니, 좀 있으면 죽어요. 이제 칼을 들고 왔는데, 여러분 도둑이 나한테 지갑 뺏으려고 딱 왔는데 평안하십니까? 이러면 하는 사람 바보죠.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예후한테 평안하냐라고 묻는 겁니다. 이거는 평안하십니까? 인사가 아니고 너 지금 길르앗 라못에서 전쟁하다 왔잖아. 전쟁이 잘 되고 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군사들은 잘 지금 싸우고 있느냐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왕이 묻고 있을 때 예후가 뭐라고 대답해요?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여러분이 이 대답을 잘 보세요. 오늘 이 두 사람의 인사 주고받는 걸 잘 보셔야 돼요. 이 요람 왕은 아람 군대와 우리가 전쟁이 잘 끝나야 자기 삶이 이제 평안하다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전쟁에서 승리해야 평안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 예후는 진정한 평화는 우리가 전쟁에서 이겨야 평화가 오는 게 아니고 어디에서 평화가 오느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은 우상이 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합 왕과 이세벨로 인해서 지금 북이스라엘의 전 국민이 하나님을 버리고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과의 백성 사이에 자리 잡은 우상이 싹 사라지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회복될 때 평안이 오는 거지, 그거 말고는 평안이 올 수가 없다라고 대답한다는 겁니다. 자리 잡으면 안 될 것 우상이 자리 잡아서 하나님 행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 나라 이 백성들 사이에 평안이 있을 수 있겠느냐라고 묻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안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속에 혹시 하나님 말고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자리 잡으면 안 될 것들이 자리 잡고 있진 않나요? 오늘 22절 앞에서 우리 삶의 길을, 발걸음을 잠깐 멈추고 생각해 보자고요. 나는 과연 하나님과 나 사이가 평안한가? 우린요, 우상 숭배하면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냐면 우리가 뭐 어디 뭐 유명한 절에 가서 그 황금색으로 도금한 그 부처님 앞에서 계속 108배로 절하는 이미지가 떠오르죠. 어디 시골 마을에 있는 서낭당 앞에 가서 막 절을 하고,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요즘에 많이 안 보이는데 옛날에 마을 앞에 가면 꼭 있었죠. 그런 우상 앞에 가서 절하는 어떤 형상을 떠올리기 쉬운데 지금 뭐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 우상 앞에 가서 절하거나 뭐 복을 빌거나 그렇게 하진 않지만 팀 켈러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책에서 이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날 이 세상은 우상이 점령한 사회다 그랬습니다. 우상이 점령했대요. 우상이. 왜 그래요? 우리 눈에 보기에 우리가 어디 가서 뭐 부처님한테 절하거나 우상의 형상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2000년 전에, 3000년 전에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사람들과 같이 우상을 섬겼던 정신이 여전히 흘러오고 있다는 겁니다. 눈에 띄는 우상의 형상을 우리가 만들고 섬기고 있진 않지만 그 당시 사람들이 섬겼던 우상을 섬기는 정신이 2025년대도 똑같이 살아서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삶에 역사하는 우상의 정신이 뭐예요? 이건요, 우리 삶에 마음속에 어떤 것을 내가 신격화해서 내 삶의 중심에 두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있어요. 내가 갖고 싶은 게 있어요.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내가 이것만 받으면, 내가 이것을 얻으면 삶이 참 행복해지고 내가 만족스럽게 될 거야 라는 그 마음 때문에 이것을 얻기 위한 삶의 모든 것이 중심이 돼서 다 돌아가는 상태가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우상숭배. 절은 안 했어. 우상한테 가서 절은 안 했어. 그런데 내가 예를 들어서 차를 갖고 싶어요. 그 차를 갖고 싶어서 삶의 모든 게 그 차를 갖겠다는 그 목적 하나로 위주가 돼서 돌아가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와서도 아버지 벤츠를 주옵소서. 기도 시간에도 벤츠. 내가 집에 가서 설거지를 할 때도 아버지 하나님 벤츠 S클래스를 주시기를. 남편한테 안 줬어도 어디 가서 벤츠 그 카탈로그 가지고 와가지고 여보 이거 봐, 벤츠 봐, 이거 우리 꼭 사야 돼. 모든 게 그 위주로 돌아간다면 그게 우상숭배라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바알과 이세벨이 그토록 열정적으로 섬겼던 신이 바알신이잖아요. 바알신. 바알신이 어떤 신이에요? 바알신은 비를 주관하는 신이에요. 비를 주관하는 신. 비를 주관하는 신, 이게 되게 의미가 있어요. 고대 사회에서 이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농사가 잘 되는 거였대요. 우리 뭐 감람나무 심고 포도나무 심고 그런 거에서 열매가 잘 자라길 바랬어요. 그런 의미에 있어서 바알신은요, 사람들의 경제에 복을 주는 신이었어요. 풍요의 신, 풍요의 신. 그래서 이 당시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은요, 아합 왕 때부터 집안에 바알 신상은 다 있었어. 다.
바알 신상을 집에 두고 신전에 가서 절을 하고, 또 아세라 신은 그 또 많은 다산의 여신이기 때문에 아세라 여신한테 갈 때는 그 여신의 그 신전에 있는 여사제하고 음행을 하면 내가 복을 받는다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가서 음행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복을 받는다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바알을 섬기지 않습니다. 그죠? 바알신을 믿으십니까? 물러갈지어다가 돼야죠. 물러갈지어다. 그 누구도 바알을 섬기진 않지만 그 당시 돈과 풍요로움을 숭상하던 그 정신이 여전히 우리에게 흘러온다는 겁니다. 흘러오고 있어요. 우리도. 우리 주변에 우리 사람들 한번 보세요. 돈이 최고라고, 여전히 돈이 최고라 그래요. 우리 삶에 우리가 이뤄가는 모든 것들이 다 돈으로 움직이죠. 여러분, 우리 심지어 <laughs> 커피 한 잔 사 먹을래도 돈 없으면 못 먹잖아요. 돈 없으면 못 먹어요. 먹는 것, 입는 것, 사는 것 다 돈으로 움직이죠. 심지어 사람들한테도 몸값이란 말을 쓸 정도로 사람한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라는 정체성은 언제부턴가 사라지고요. 돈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갈등을 만나고 문제를 만나면서 이 예배의 자리에 와서도 하나님 내게 이렇게 물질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도 모르게 구한다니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오늘 중심을 잘 보자는 겁니다. 중심. 하나님이 물질도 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도 다 응답해 주시지만 이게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돈이 중심이 돼서 하나님도 그렇게 섬긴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계명에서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와 내 사이에 아무것도 우상이 자리 잡지 못하게 하라 그랬어요. 우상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자리 잡은 어떤 것이에요. 그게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과 나 사이가 멀어지면 그게 우상이라는 겁니다. 오늘 한번 이 22절 말씀 앞에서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아닌 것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돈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명예일 수도 있고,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내가 받고 싶고 얻고 싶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내가 그것을 받으려고 이루어내기 위해서 모든 정신과 생각과 심지어 신앙생활이 그것을 얻기 위해서 집중되고 있다면 죄송합니다. 어쩌면 그게 우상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받기 위해서, 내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하나님 이걸 주옵소서 라고 부르짖고 있다면 여기가 어쩌면 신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함이 아니라 얻어내기 위함인 예배가 되면 그게 우상숭배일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북이스라엘 왕 요람을 향해서, 요람이 예후를 향해서 던진 질문이 뭐였어요? 평안하냐라고 물었잖아요. 그리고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있는데 어찌 평안이 있겠느냐라고 대답하는 이 말을 보면서 오늘 우리 삶을 돌아보자는 겁니다. 너희 삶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것이 자리 잡고 있는데 어찌 너는 삶이 평안하길 바라니? 라고 물으시는 성령의 음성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합당하지 못한 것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자꾸 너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데 그러면서도 너는 평안하니 바라느냐? 자리 잡으면 안 될 것들이 물러가야 평안이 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합시다. 오늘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은 주인 되어서는 안 되고 그것을 누리라고 허락하신 하나님이 주인 되실 때 진정 복된 것입니다. 그렇죠? 매일매일 만나를 거두라 하셨어요. 그것을 매일매일 걷어서 먹으면 복이 되지만 욕심을 부려서 많이 거두면 썩어버리듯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건강, 물질, 시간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누리면 복이 되지만 그것이 주인이 되면 그것이 오히려 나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평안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와서도 구하는 그것이 나를 과연 평안하게 하는 것인가, 불안하게 하는 것인가. 그것이 주인이 되는 순간 결국 그것이 나의 평안을 잃어버리게 한다는 겁니다. 야곱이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줍니다. 야곱이 세겜 땅에서 딸 딤나가 험한 일을 당했고 집안이 멸문지화를 당할 그런 위기를 만났을 때 야곱이 했던 행동을 기억하세요? 집안에 있던 모든 이방 신상들과 귀걸이를 다 가져오라 그랬어요. 다. 그 집안에 평안이 사라졌을 때 야곱이 했던 행동이 뭐예요? 이방 신상들과 귀걸이 다 빼. 다 빼서 그걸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에 묻어버렸어요. 묻어버리고 야곱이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환난 날에 응답하시고 내 인생 평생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만났던 베델로 올라가자 그랬습니다. 그 베델로 올라가서 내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겠다.
야곱의 삶의 평안은 언제 찾아왔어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 그의 삶의 평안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오늘 여러분의 삶에 자리 잡고 있던 바알신이 다 드러나길 축복해요. 풍요의 신상을 여러분 이 시간 십자가 아래 다 묻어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참된 복이 되시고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과 나의 계획과 나의 연약함 속에 하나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거 무엇을 주옵소서 하지 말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 위에 주님께서 손을 대셔서 복 주시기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면 이게 복된 거예요. 그렇죠? 주님 손에 어린아이의 도시락이 올라가니까 축사하시니까 5,000명이 먹고도 남았듯이 오늘 새벽에 구하실 때 하나님 내 안에 불합리한 것들, 평안을 깨뜨리는 우상이 물러가게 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에 복을 주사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하고 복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오늘 가만히 한번 돌아보세요. 내 삶의 평안을 잃어버리게 하는 건 어쩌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 주인이 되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집착하는 모습 때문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상의 정신은 여전히 우리 삶에 흘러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리 잡고 있으면 평안은 있을 수 없다라고 오늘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성령님 오늘 분별력을 주셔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처럼 섬기고 있던 우상들이 다 물러가게 하시고 오늘 예수님 십자가 아래 다 묻어버리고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환난 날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서 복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자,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오늘 겸손히 두 손을 드시고 간절히 간절히 우리 주여를 부르며 부르짖기도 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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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우상이 다 드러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수천 년 전에 바알신을 섬겼던 북이스라엘의 문화가 여전히 이 세상 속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썩어질 것들이 우상이 되어서 그것을 얻으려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것을 달라고 조르는 어린아이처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이 아버지 우상숭배의 죄를 짓고 있었습니까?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아버지 우상이 자리 잡고 있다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어떤 것이 자리 잡고 있다면 우린 결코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이 아버지 하나님 이방 신상과 귀걸이를 다 떼어 상수리 나무 아래 묻어버리고 하나님을 만났던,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환난 날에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단을 쌓을 때, 베델로 올라갔을 때 그의 삶의 평안이 회복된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면서 모든 우상을 주님 십자가 앞에 묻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삶의 구석구석에 모든 생각과 마음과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서 하나님께서 안수하셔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행복한 인생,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인생, 하나님께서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고 축복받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